큰 가치를 지닌 역사적 유물이나 또 평생에 걸쳐 모아온 수집품을 공익을 위해 선뜻 내어놓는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일 텐데요. 1999년부터 서울역사박물관에 기증된 각종 유물이 어느덧 20만 점에 달한다고 합니다. 임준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355년 전 조선 구석구석의 모습을 깨알 같은 글씨로 적어놓은 조선 팔도 고금 도남도 각 지역에 대한 역사적 기록과 주요 인물까지 기록한 이 목판본 고지도는 2008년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요즘 보물 문화재로 지정돼 있는 자치통감입니다. 중국 북송 시기 사마광이 편찬한 책을 1436년 세종대왕의 명으로 고종과 주석을 붙여 간행된 겁니다. 모두 값으로 따지기 어려울 정도의 역사적, 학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데 더 놀라운 건 이 문화재들이 시민들 기증품이란 점입니다. 지금까지 750여 분의 기증자께서 20만여 점의 유물을 기증해 주셨습니다. 이 유물들이 박물관 소장 유물의 거의 70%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큰 컬렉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유물만큼이나 기증자의 면면도 다양합니다. 많은 돈을 주겠다는 유혹을 뿌리치고 귀중한 고서적들을 한가득 기증한 전직 경찰 공무원에서 호시탐탐 집안의 보물을 노리는 괘씸한 도둑을 피하기 위해 선뜻 갑부들을 내놓은 명문 종가도 있습니다. 기증 유물 하나하나의 가치는 말로 평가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매우 귀중한 것이고요. 저희가 잘 보존 관리해서 후대에 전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움을 함께 나누자는 소박하고도 넉넉한 마음. 서울역사박물관은 개관 20주년을 맞아 기증 유물들을 더 많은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해 기증 전시 시민이 만든 박물관 프로그램을 내년 4월까지 진행합니다. 엠한뉴스TV 이준상입니다.